저는 1954년, 그러니까 6.25 사변이 끝난 이듬해입니다. 고등학교 2학년 때 피를 많이 토하고 쓰러졌습니다. 우리 민족이 겪은 6.25의 고통이라는 것은 다 당했지만은 유독히 저희들은 더 많이 당했습니다. 먹고 살기 위해서 부두에 가서 중노동을 하고 아침부터 저녁까지 행상을 하고 그렇게 하면서 한 끼 두 끼 이어가는 그런 피난민 생활을 했는데, 전쟁이 끝나고 한 해 만에 그냥 과로가 되어서 피를 많이 토했어요. 그래서 병원에 실려갔는데 병원에서 의사들이 엑스레이를 찍어서 이 엑스레이를 보면서 자기들끼리 영어로 이야기를 해요. 내가 못 알아듣는 줄 알고. 근데 나는 그때 열심히 영어를 공부해서 영어를 잘 알아들었는데 한 의사 선생님이 "This guy won't survive anymore." 그러니까 다른 사람이면 "Yeah, he live about 3 or at most 6 months." 그렇게 말하더라고요. 그래 나는 다 들었는데 나중에 우리 아버님 보고 하는 말이, 우리 아버님이 어떻게 살겠어요? 어떻게 살겠어요? 나 집에 가서 요양 잘하면 살 것입니다. 그렇게 말하더라고요. 거짓말하거든. 그래서 내가 선생님들이 하신 말씀 들었습니다. 석 달, 그리고 많이 살면 6달 산다고요. 의견에. 어떻게 알아? 그래서 금시 영어로가 이야기했지 않습니까? 난 부두에서 노동을 했기 때문에 영어를 잘합니다. 그러니까 아주 당황하면서 미안하네, 미안하네. 그러면서 야, 이 사람아, 현대의학으로도 고칠 수가 없어. 자네 오른쪽 폐 중엽이 다 썩어서 구멍이 다 떨어졌어. 왼쪽에는 벌집같이 돼 있어. 이 수술도 할 수 없고 약으로는 못 고쳐. 그러니까 집에 돌아가서 먹고 싶은 것 먹고 만나고 싶은 사람 만나고 그러고 뭐 그날을 기다리는 것밖에 없지. 야, 이 사람아, 100년을 두고 보면 20살에 죽거나 90살에 죽거나 죽는 것은 똑같이 죽는 것이다. 그러면 철학적인 말을 한다고 내가 위로가 받을 때 있어요. 천지가 뜨겁니다. 온 전신에서 살고 싶다. 나는 살고 싶다. 그 외침이 한없이 올라옵니다. 내 나이 17살인데 전쟁의 그 잿더미에서 일어나서 나도 한번 잘 살아보겠다는 꿈이 있었는데 그 꿈이 막 순식간에 다 사라져. 그래 집에 와서 그때야 뭐 집이라고 할 수도 없지요. 판잣집에 들어가서 불기도 없는 냉돌에 드러누워서 천정을 쳐다보고 있을 때 모든 것이 잿빛이었습니다. 사람이 여러분 절망에 처해보지 아니하면 절망이 얼마나 무섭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이제는 모든 것이 절망입니다. 내일이 없습니다.
내일을 빼앗긴 사람에게 다가오는 그 허무와 좌절과 절망은 이루 말할 다 없습니다. 그래가 막 기침은 하고 피는 토하고. 그러나 우리는 대대로 불교를 믿었어요. 불교 이외에는 몰라요. 기독교는 몰라요. 저는 교회를 가본 적도 없고 목사님 설교를 들어본 적도 없습니다. 그래서 염불을 하죠. 아침부터 저녁까지 이제 염불을 합니다. 1세 동방절도령, 2세 남방 구정토, 3세 서방 덕칭령을 하고서 염불을 하죠. 그것밖에 나는 할 수 없으니 이제는 의사들이 나를 버렸으니까. 그런데 자꾸 피는 토하고 열은 자꾸 오르고 기운은 빠지고 한 달쯤 염불하고 나니까 염불도 안 나오고, 그 다음 내 생각에 아니 부처가 살았나 죽었냐, 아무리 해도 대답도 없고 이거 믿어봤자 소용이 없겠구나. 그래서 하루 제가 부르짖었습니다. 천지간에 하나님이 계십니까? 이제 나는 하나님이 필요합니다. 하나님이여 날 좀 살려주십시오. 17살에 죽기는 내가 너무나 억울하고 원통합니다. 그랬는데 며칠 후에 우리 누님 친구가 아주 예수에 미친 여자가 있어요. 동네 여자 고등학교 다니는 우리 누님 친구였는데 예수에 미친 여자인데, 내게 와가지고서 막 예수 믿으라고 막 길을 넘겨가면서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고 십자가에 못 박여 우리 위해서 몸짓고 피 흘려 죄를 용서했다. 그러므로 불교로서는 구원 못 받는다. 예수의 보혈을 믿으라고 하는데 진짜 열심히 미친 것 같아요. 그래서 내가 막 못 덤쳤는데 그 다음 이튿날 또 와서 또 전도하고 사흘날 또 와서 전도하고. 그런데 어찌 화가 난지 내가 당신 내 이 방 안에 폐병균이 얼마나 버글버글한지 아느냐 말이야. 당신 여기 이러다 죽는다 말이야. 그러니까 하나님이 보호해 주셔서 안 죽는다 그래요. 참 예수에 미치면 저렇게 되냐. 그 다음에 며칠 후에 제가 막 굉장히 막 얼굴에다가 막 피스킨 카레를 내가 받고 막 욕을 하고 막 나가라고. 나 죽어가는데 종교를 바꿔서 무슨 소용이냐. 근데 막 눈물을 막 비오듯이 흘려. 눈물을 쭉 흘리면서 큰 소리로 하나님 아버지, 이 영혼을 불쌍히 여겨주시옵소서. 내가 이 사람이 폐병 걸려 죽어가는 것을 보고 난 이후로는 잠을 잘 수도 없고 밥을 먹을 수도 없고 학교 가도 공부도 안 되고 이 사람을 구원하겠다는 마음만 꽉 들어차 있기 때문에 주여 내가 못 살겠습니다. 이 영혼을 회개시켜 주시오. 그 눈물을 펑펑 흘리는데 막 얼마나 마음에 감동이 된지 모르겠어요. 아니 내 일가 친척도 아니고 내 애인도 아닌데 왜 나를 위해서 울어주냐? 아, 예수 믿는 사람은 사랑이 있구나. 그래서 울지 말아요, 울지 말아요. 나 누나 위해서 예수 믿어줄 테니까. 이제 보니까 할렐루야라 막 서양말을 하면서 손을 들어서 막 좋아하고 그러면서 성경을 주면서 이제 성경을 읽으라 그래요. 근데 보니까 죄인을 어떻게 주께로 인도하는지 그걸 몰라요. 그냥 성경을 읽으라 하면서. 불교 경전은 제가 잘 압니다. 불교 경전은 뭐 돌송을 하지요. 그러니까 성경도 뭐 불교 경전이겠지 그렇게 생각하고 창세기를 이렇게 여니까 성경을 도로 내놓으라 그래요. 내가 지금 마태복음을 딱 펼치지만은 웃으면서 하는 말이 지금 몸이 굉장히 나쁜데 창세기부터 시작하면 요한계시록까지 못 읽을 것이라 그래요. 그 말도 맞다 싶었어요. 그래 마태복음을 읽으라 해서 마태복음을 듣보시니까 아브라함이 이삭을 낳고 이삭이 야곱을 낳고 야곱이 유다를 낳고 유다가 베레스를 낳고 베레스가 세라를 낳고 내가 딱 듣고서 뭐 이런 게 성경입니까? 나 그렇지 않도 죽어가는 사람에게 낫는다는 소리만 잔뜩 나는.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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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왜 저 동생은 생선 좋아하느냐 그래요. 생선 좋아하죠. 생선 뼈다귀 있다고 불평하느냐? 뼈다귀가 골라놓고 먹죠. 성경에도 뼈다귀가 굉장히 많아. 그냥 뼈다귀는 골라내놓고 살점만 먹는 거야. 아, 그 말이 마음속에 다 부딪혀. 아, 그 말이 옳겠다. 그래서 성경을 읽는데 너무나 너무나 불교하고 다릅니다. 불교에는요, 본래 무일물 하사야진에 원래 생로병사는 없는 것이다. 다 인간의 머리에서 생각해낸 것이므로 없다면 없는 것이다. 체념의 종교가 불교입니다. 직진심, 견성성불, 마음에 탁 깨달으면 속에 부처가 들어있으니까 그저 깨달아서 부처가 되라. 그런 것이 불교입니다. 이렇기 때문에 불교는 체념의 종교입니다. 이런데 이 성경은 보니까 주님이 체념하란 말이 하나도 없어요. 성경은 내가 예수 안 믿는 사람으로서 처음 볼 때 이 예수님이란 분이 무슨 철학이나 깊은 논리를 가르친 게 아니라 보니까 죄인을 붙잡아서는 그냥 죄를 용서해주고 귀신 들린 놈은 불러다가 귀신을 쫓아내가지고서 정상인 만들어주고 병자는 뭐 오는 사람마다 어떤 병이 걸리든지 문둥이로부터 시작해서 중풍병까지 다 고쳐버리고, 그리고 배고픈 사람은 두 번이나 수천 명씩 밥을 먹이는데 내가 도저히 믿을 수가 없어요. 보리떡 5개와 두 마리로 그냥 남자만 5,000명을 먹이다 그러는데 아주 기절 초풍을 하겠어.
그러고 파도도 잠잠케 하고 죽은 나사로를 무덤에서 나흘 만에 불러내고 뭐 도저히 상상할 수 없는데 그것이 내게 해답이 되었습니다. 왜? 나는 의학적으로 죽은 사람 아닙니까? 도저히 수술도 할 수 없이 버림받은 사람입니다. 과학이나 이성을 통해서 볼 때는 나는 죽은 사람입니다. 종교가 나를 구출하지 못하는데 내게 필요한 것은 기적이 필요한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성경에는 뭐 기적이 충만해. 예수님은 모든 일을 기적으로 해결을 하시고. 그러니까 내 이성은 이런 엉터리가 어디 있냐, 이런 거짓말이 어디 있냐고 하면서도 내 마음은 이분이 내게 구원이 될 수가 있다. 이분이 기적을 안 했더라면 내게는 소망이 없지 않느냐. 그리고 더구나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여 우리 위해서 죽은 장면을 보고는 마음에 깊은 감동을 느끼고, 제가 어떻게 예수님을 좀 만나봐야 되겠는데 교회 나가본 적도 없고 성경을 읽어본 적도 없고 목사님을 만나본 적도 없기 때문에 그래 내가 기도를 했습니다. 어떻게 하나님 예수님을 믿을 수가 있습니까? 그러니까 예수님께 염불을 하라 그래요. 그래서 예수님께 염불을 어떻게 합니까? 무릎 꿇어 앉아가서 예수시여, 예수씨께서 정말 하나님의 아들이면 나를 구원하시고 나를 고쳐주십시오. 70 먹은 노인을 구원해봤자 별 볼일 없습니다. 나는 17살 먹는 파란 젊은이니까 나를 구원해주면 장차 이익을 굉장히 얻을 것입니다. 바게인을 하는 겁니다. 나는 기도할 줄 모르니까 그렇게 협박을 해야 주님이 들어주실 줄 알고, 그렇게 기도를 했는데 이 뱃속에서 뭐가 뭉클뭉클해요. 아니 또 피를 토할까 보다. 그렇게 했는데 요번에는 막 이 박하사탕 뭔가시 확 하고 가슴으로 올라오고 오더니만 순식간에 머릿속에 불안과 공포가 사라지고 죽음에 대한 공포가 싹 사라지면서 어찌나 평안한지요. 어머니 품속에 안긴 것처럼 너무나 평안하고 기쁘고 좋더라고. 그래서 그냥 나는 확 일어나서 야, 이 뭐가 생겼다. 예수님 이름을 부르고 나니까 뭐가 생겼다. 내 생에 뭐가 생겼다. Something happened. 와, 이거 굉장하다 말이야. 그러나 내가 찬송을 하려면 노래를 부르죠. 뭘 할 줄 모르고. 그 다음에 성경을 읽는데, 내가 지금도 기억해요. 로마서를 뭣도 모르고 펼쳤는데 한마디도 모르겠어. 읽어보니까 까만 것은 글이요, 흰 것은 종이요.
그 정말 무슨 내용인지 모르겠는데 그런데도 불구하고 두 서너 줄을 계속 못 읽겠어요. 전부 이 글이 살아서 뛰는데요. 생명이 있어서 그냥 파닥파닥파닥 뛰는데 너무 감격이 돼가지고서 두세 줄을 계속 읽지를 못하겠습니다. 그때 내가 하나님 말씀이 살았고 운동력이 있다 그러는데 정말 말씀이 살아서 파닥파닥 뛰어요. 그래 너무 감동해서 의미도 모르면서 제가 막 그 성경을 읽고 그랬는데 우리 이제 부모님들이 다 시장에서 장사하고 이제 돌아왔는데 내가 예수 믿었다고 선언했어. 나 예수 믿고 이제 구원받았다. 가족들이 다 한 곳에 모이니 통곡을 하고 가족들이 울기 시작해요. 아버지 어머님하고 우리 아홉 형제간인데 다 울어요. 왜냐? 우리 시골에서는 그때 무슨 말이냐면 사람이 죽기 전에 반짝 살아나서 좀 도란 소리 한다고. 우리 집에 대대로 불교 집안인데 예수교를 내가 믿을 도리도 없는 것이고 또 살았다고 막 큰 소리 하고 하니까 이건 틀림없이 이제 죽는다. 또 어머님이 내게 오셔서 야, 너 너무나 가난하고 힘든 집에 태어나가지고서 그래 잘 못 먹고 치료도 못 받고 이렇게 죽는구나. 이제 죽었다가 다시 환생할 때는 부잣집에 환생해가지고서 잘 살아라. 부모 잘못 만나서 이렇게 고생하다가 죽으니 환생할 때는 좋은데 환생할 어머니 환생이 아닙니다. 난 예수를 믿고 이제 구원을 받았어. 내 마음이 너무 편해. 알았다, 알았다, 알았다. 네 좋을 대로 해라. 보통 때 같으면 내가 우리 집안 장손인데 절대로 예수 못 믿죠. 칭칭 시야 있고 제사를 많이 지내야 되는데 어떻게 예수 믿어요? 죽으니까 죽을 놈 이제 이판 저판 버린 놈이니까 편안하게 죽으라 그겁니다. 그러면 넌 믿어, 너 어찌 믿어. 그런데 제가 기도를 하니까 내 마음속에 생각이 떠올라와요. 아직까지 열이 풀풀 나고 기침을 하고 피를 토한데도 내 마음속에 너는 안 죽고 산다. 하나님의 음성이 내 영혼 속에 들어와요. 내 육체는 아직 병들어 있는데 내 영혼 속에 너는 안 죽고 산다는 그 음성과 함께 신념이 들어오고 그래서 마음이 기뻐서 견딜 수 없어요. 그럼 막 그때부터는 식욕이 생기는데 그 당시에 여러분 6.25 사변을 안 통한 사람은 그 생활이 얼마나 사람들이 어려운지 모릅니다. 먹을 건 없어요. 비지, 콩비지, 콩 다 따고 난 비지 있는 것 그걸 먹었는데 콩비지를 막 그냥 그릇대로 가져와서 다 먹었어요. 다 먹고 막 있는 대로 다 먹고 3개월째 돼도 안 죽고 6개월 돼도 안 죽고 1년째 저는 죽음의 자리에서 걸어 나왔습니다.
건강하게 되어서 그 길로 제가 하나님의 도움으로 서울로 올라와서 순복음신학교에 들어가서 공부를 하게 됐습니다. 주의 종이 되겠다고. 그런데 1년이 지나고 난 다음에 우리 집안이 부산에서 완전히 파산이 됐습니다. 아버지 어머님이 뭘 하냐면 양말하고 장갑 짜는 공장을 차려서 빚을 많이 얻어가지고 저 양말과 장갑을 짜서 겨울에 팔려고 했는데, 그해 겨울에는 크리스마스가 되어도 눈이 안 와요. 너무 날씨가 따뜻해서 완전히 bankrupt 됐습니다. 그 아버님이 장갑하고 양말을 잔뜩 걸머지고 서울로 올라오셔서 바로 우리 신학교 앞에 여관에 자리를 차지하셨어요. 그 아버님 오시다고 하니까 아버님께서 너가 집안에 없는 예수를 믿어가 조상이 노해가지고서 이제 우리 집이 완전히 파산했다. 그러므로 이제 나는 이제 한강에 투신 자살을 하겠으니까 동생들하고 가지고 네가 다 책임져라. 네가 예수 안 믿었으면 이렇게 우리가 파산 안 한 것이다. 조상이 노했다. 조상이 노했어. 근데 뭐 기가 막혀요. 나는 서울에 와서 내내 아버지 구원해달라고 기도를 했는데, 아버지 어머니 구원해달라고 기도했는데 구원은커녕 한강에서 투신 자살하겠다 하는데 말이지. 내 생각하고 너무 달라. 그래서 저희 동기동창인 최자실 집사님, 훗날에 우리 장모님이 되셨지만은 최자실 집사님이 그때 42살이었습니다. 우리 장모님이 굉장한 미인이었어요. 인물이 잘났어. 남자들은 미인에 약하지 않아요. 그래서 최자실 집사님 보고 우리 아버지가 저렇게 되었으니 최 집사님 좀 가서 좀 달래주시고 그러고 난 다음 차풀에 한 번만 데려와달라. 차풀만 하면 돼. 그러면 너무나 화를 내시기 때문에 내가 도저히 아버님 곁에 갈 수가 없는데, 그 우리 이제 최자실 집사님이 아주 인품도 좋고 미인이고 말도 잘하고 하는 데 들어가서 아유 아버님 오셨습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장갑과 양말은 우리가 다 나가서 백화점에 가서 팔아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꼭 차풀에 한번 참석하세요. 그러니까 장갑 정말 팔아주시겠어요? 아이고 팔아드리죠. 그러니까 종강식을 하는데 12월 종강식을 하는데 이 차풀에 좀 오세요. 그런데 그때 체코슬로바키아 사람으로서 미국에 왔다가 선교사가 돼서 한국에 온 우리 학교 교장이 그날 설교를 하는데 내가 통역을 했어요. 그때 우리 아버님이 학생들과 함께 저 뒤에 앉으셨어요. 아버님은 아예 한학에는 박식입니다. 평생을 한학을 공부하셔서 불교와 공자와 맹자와를 너무나 잘 알기 때문에 아예 기독교하고는 담을 쌓았는데, 그날 설교를 하는데 얼굴을 좀 들면 좋겠는데 아, 이라고 했어요. 내 속으로 너희 잘한다. 그거 보자. 그런 것 같아요. 일생일대의 기회입니다. 그때 회개 안 하면 예수를 못 믿죠. 그래서 난 지금도 그날 무슨 통역을 한지 모릅니다. 횡설수설했습니다. 좌우간에 교장은 교장대로 설교하도록 해놓고 나는 뭐 아버지 회개시켜달라는 그 기도가 막 마음에 간절해서 입에서 무슨 말 한지도 몰라요. 그래 이제 예배가 다 끝날 때쯤이니까 아버님이 고개를 들더니만 눈을 크게 뜨고 우리를 이렇게 보시더니만 그만 엎드려가지고 우는데, 다 예배가 dismiss하고 애들 다 나간데 혼자서 막 울고 계시는데, 내가 겁이 나서 근처에 못 가는 것은 신세한탄으로 우는지 회개하고 우는지 알 수가 없이, 신세한탄하고 우신데 갈 때가 나도 벼락이 떨어질 것이고 또 회개할 일은 만무하고. 그래서 내가 교장 선생님 보고, 교장 선생님 우리 아버님 좀 깨워달라고. 그래, 내가 가서 교장 선생님, 아버님, 아버님 예배 다 끝났어요. 이제는 여관으로 돌아가셔야죠. 그러니까 이렇게 눈물 콧물이 막 얼굴에 꽉 떨어지면서 나보고 예? 그래요. 그래서 아, 용기예요, 용기. 그러니까 아니요, 주의 종님이신데요. 그러더라고. 이거 어떻게 이런 일이 생겨? 그래서 아버지 어떻게 됐어요? 그러니까 내 말 좀 들어. 너희 두 분이 한 분은 서양말하고 자네는 통역하는데 내가 가짜라서 안 듣고 있다가 고개를 드니까 갑자기 너희들 두 사람이 사라지더니만 너희 앞에 예수님이 나타나셨더라. 너무나 분명하게 예수님께서 흰옷을 입으시고 나타나서 나를 보더니만 내 이름을 부르면서 언제까지 반역하느냐. 너가 아무리 불교를 믿고 유교를 믿어도 너희 죄가 태산 같은데 이 죄값으로 영원히 불타는 지옥으로 떨어질 것이냐. 그렇지 않으면 말씀을 듣고 회개할 것이냐. 너 마지막 기회다. 그렇게 말씀하는데 막 그냥 눈물이 쏟아지는데 얼마나 통곡을 하고 울고 예수를 믿게 됐어요. 그래 내 기도가 응답돼요. 그래 내 아버지 손을 잡고 나오니까 눈이 내리기 시작해요. 그 교정에서 그래서 아버님 이제 눈이 내리니까 장갑 팔겠습니다. 그러니까 신고신수, 야, 이 사람아, 이완용이는 나라 팔아먹고도 살았는데 장갑 못 파는 뭐 못 살 게 있겠냐. 그래요. 사람이 달라졌어요. 그러지만 그 정원에 있는 소나무를 보더니 이야, 내 평생에 저렇게 아름다운 소나무는 처음 봤다는 겁니다. 그리고 돌멩이를 보니 야, 이 사람이 돌멩이 안 봐라. 얼마나 멋있게 생기느냐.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중생하고 나니까 모든 것이 새롭게 보이는 것입니다. 아, 그날 여관에 들어가니까 찬송가 책을 들고서 한곡조로 다 부르는 거예요. 노래를 그냥. 곡조를 모르니까 전부 한곡조로 다 부르는 거예요. 그러고 뭐 눈물을 흘려서 기도하고 그러더니만 아, 내일 아침에 부산으로 간다 그래요. 왜 하니까 너 어머니 전도해서 예수 믿게 해야 되겠다. 그 부산으로 갔어. 이제 우리 어머니가 가만 보니까 아버님이 잔뜩 장갑하고 뭐 양말하고 가지고 올라갔다가 땅에 내려오니까 아, 이제는 다 죽었다. 어마어마하게 우리 아버님이 가부장제도로 무서운 분입니다. 거의 뭐 이젠 다 죽었다. 이젠 팔지도 못하고 내려왔으니 애들 뭐 전부 입 조심하라. 어머니도 막 저녁에 자는데 아버지 옆에 겁이 나가지고서 이렇게 하고 우리 옆에 이제 있어. 아버님도 아버님대로 맏아들 예수 믿는다고 온갖 욕을 다 하고 그러고 난 다음 서울에 올라가서 며칠 만에 예수 믿고 내려오니까 입을 열 수가 없어요. 사나이 체면에 또 내가 예수 믿고 변화했던 말을 하게 아무 말도 안 하고 있어. 아침에 교회 종소리가 나니까 우리 어머니가 보니까 아버님이 탁 일어나더니만 무릎을 꿇더래요. 아이, 저 영감이 저 안 하던 일을 왜 하냐고 보니까 하나님, 내가 평생에 이 여자하고 결혼해서 무시하고 멸시하고 내가 천대하고 박대를 했는데 이 여자 무시한 죄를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이 여자를 구원하시고 긍휼을 베푸소서 하니까 우리 어머님이 너무 감동을 해가지고서 막 전도하자고 이러다가 여보, 여보 나도 예수 믿을게. 그러면 우리 어머님이 막 예수를 믿게 됐어요. 그래서 서울로 전보가 왔어요. 우리가 다 기다리고 있으니까 빨리 내려와서 우리에게 설교를 해달라고. 고린도 고넬료의 가정이 아니에요. 그래 내가 기차를 타고 내려오니까 아버지 어머님 그리고 우리 형제들이 다 앉아있어요. 우리 누님으로부터 시작해서 막내까지 다 앉아있어요. 그래 내가 거기에 있어가지고서 아주 베드로가 설교하는 식으로 주 예수를 믿어라. 그래야만 너와 내 집이 구원을 얻는다. 예수님의 보혈로 용서를 받고 구원을 얻는다. 그리고 전부 다 회개 기도를 시키고 통성기도 하니까 아, 우리 제일 큰 누님이 당장 그 자리에서 막 진동을 하더니 방언을 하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우리 누님은 방언이 뭔지도 몰라요. 성령 세례가 뭔지도 모르는데 그 자리에서 회개하더니만 막 진동을 하고 방언을 하기 시작하고 하나님의 성령의 불이 떨어졌어요. 온 가정이 다 구원을 받고 지금 우리 아버님 89살인데 아직까지 건강하고 장로님이시고 어머니 권사이시고 우리 여동생들 다 권사고 그리고 목사가 둘이 생기고 그 다음엔 다 장로고 뭐 온 집안이 다 변화갔어요.